기도해 주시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사의 주인공이 되시고 천지의 창조자가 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모든 사람들이 이 땅을 더럽히고 또 더럽혀서 참으로 참을 수 없어서 우리가 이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오늘 우리의 발걸음이 참으로 하나님의 지으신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귀한 발걸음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으로는 저 악한 무리를 마음을 움직일 수 없으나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녹여주시고 또 이 땅의 모든 더러운 것들 청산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의 창조의 기적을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발걸음을 걷는 모든 당신의 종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피곤치 않고 강건케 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예.
다음에 상근?
상근 어디요?
이거 물보수 상근?
아니, 두 분이 아산에서 모르고 지냈어요.
사 년 무보수 상근에서 사 년 그 임기를 시작하고.
아니, 저야 이제
넓게 어떻게 시청으로 시청으로. 파괴하는 핵오염수 무단투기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핵오염수 투기 말고 대체 방안 마련하라.
마련하라! 마련하라! 마련하라!
다음 세대 위협하는 오염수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